안녕하세요. 저는 울산에서 온 한시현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말하고 싶은 주제는 학교 생활에 중요한 친구 관계와 공부입니다. 이유는 친구 관계와 공부는 서로 이어준다 생각해서입니다. 하지만 보통 학부모, 학부모님들은 오히려 친구 관계가 악을 다, 에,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저 같은 유발난 애들은 그 반대입니다. 그래가지고 제 친구가, 친구 관계가 좋아야지 공부가 더 잘 됩니다. 그, 이 두, 그, 아, 한마디로 공부와 친구 관계 둘 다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 둘을 유지하려면 엄마 아빠가 너무 하루 종일 공부만 하라고 하는 것보다는 아이를 믿으면 오히려 더 할 땐 하는 아이가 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학원 같은 것도 여기서 배운 자신의 학습 유형이 같은 선생님을 찾으러 다니는 게 자신과 맞지 않는 학원 선생님보다 낫지 않을까요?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, 어, 저를 믿어주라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